의령군이 경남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사 차 예방접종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백신 접종 독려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통해 홍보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네, 자세한 이야기 남수분 의령군 보건소 감염병 관리 담당 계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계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령군 보건소 감염병 관리 담당 남수분입니다.
네, 먼저 현재 의령군의 코로나십구 예방 접종률에 대해서 짚어주시죠.
아, 우리 군은 오늘 어, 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일 월요일 영 시 기준으로 대상자 대비 사십구 점 이 퍼센트 접종을 하였고, 이는 경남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전국 삼십일 점 오 퍼센트보다 십칠 점 육 퍼센트 높은 접종률입니다.
네, 현재 의령군이 경남 지역에서 사 차 예방접종률이 일 위인데요. 많은 노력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가장 큰 성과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군은 지역 특성은 농촌 지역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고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이 많은 지역으로 지난 오월, 유월에 두 차례 면단위에 찾아가는 백신 접종을 실시하였고, 칠월에는 더 세분화해서 마을별 맞춤형 방문 접종을 한 결과 우리 국민 접종률이 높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짚어주실까요?
네, 지금은 신규 변이의 발생, 면역력 감소 등으로 인해 백신을 접종하였거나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더라도 누구나 감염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신 접종은 중증화, 사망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차 대비 사 차 접종률의 경우 중증화, 사망 위험을 절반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고 질병관리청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의령 군민과 경남 도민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국내의 사 차 접종 이상 반응 신고율은 영 점 영육 퍼센트로 그중에 구십삼 점 육 퍼센트는 경미한 이상 반응이었으며, 최근 국내 연구에 따르면 접종 차수가 증가할수록 감소하여 사 차 접종 시 이상 사례가 가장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에 중증화 사망 예방을 위해 코로나십구 백신 사 차 접종을 꼭 맞으시기 바랍니다. 본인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이고 중요한 수단입니다. 접종 대상자 본인과 가족 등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의령군 보건소 감염병 관리 담당 남수분 계장이었습니다.